안녕하세요. 저는 11시즌 최고점 4639점으로 아시아 서버 3위까지 갔다가 좀 떨구긴 했지만 12시즌 랭커로 마무리한 파헨일이라고 합니다. 요즘 둠피가 사기라는 소리가 좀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그거에 대한 생각이나 제 개인적인 그런 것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궁극기인데, 궁극기가 사기라고 지목받는 이유는 일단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공격성, 두 번째는 생존성이죠. 둠피스트 솔직히 공격성은 겐지하고 트레를 못 따라갑니다. 왜냐? 판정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리고 딱 예상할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찍기 때문에 둠피스트 궁 같은 경우는 딱 이제 나 여기다 찍을 거야 하고 대놓고 나오고, 또 지형지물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얘를 찍고 싶다 근데 얘 반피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딜이 1도 안 들어가요. 이러면 랭커 구간, 금화 구간 가면은 이런 거 알아서 다 피해줘요. 그리고 궁극기를 웬만하면은 저는 공격을 하진 않고 솔직히 생존성이나 팔았다거나 그럴 때 사용을 하는데, 제일 사기성이 뛰어난 게 생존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둠피스트 궁이 예를 들어 여기다 찍어갖고 파라를 잡는다거나 높은 곳에 올라간다거나, 그게 사람들이 사기라고 할 만도 해요. 둠피스트 개 잘하는 사람이 상대팀 있는데 겨우 스킬 다 빼고 겨우 딸피 만들어놨는데 궁 쓰고 나가면 개빡치죠. 저도 딴 거 하고 있는데 둠피스트 저렇게 빠져나간 거 화나요. 저도. 제가 보기에도 궁은 너프도 버프도 아닌 리메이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좀 너무 애매한 부분이라 공격을 하기에는 판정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가만히 놔두기에는 이런 지형지물 잘 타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좋은 궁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리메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호막이죠. 보호막. 자체 보호막이고 스킬을 맞출 때마다 35씩, 한 명 맞출 때마다 35씩 늘어나는데, 이게 왜 사기라고 하냐면은 저는 딱 실감이 나는 게 정말 많이 늘어나요. 거기다가 얘가 한타 끝나고 사라지면 솔직히 그렇게 사기라고는 못 느끼겠는데 줄어드는 속도가 엄청 느려요. 그러니까 다음 한타까지 쓸 수가 있어요, 보호막을. 이게 딱 이제 한타 끝났어, 이제 다 죽였어. 근데 피가 지금 몇 초가 지났는데도 20밖에 안 줄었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늘어나기도 엄청 빨리 늘어나고, 근데 줄어드는 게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예전에 버프를 받았거든요. 예전에는 한 명당 30이었죠. 지금은 35인데 그때도 패치를 했을 때 저는 왜 이 보호막을 버프한지는 솔직히 저도 몰랐거든요. 이거 왜 보호막 버프하지? 지금도 좋은데? 이랬고, 그리고 이제 줄어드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다음 한타까지 이 보호막을 쓸 수가 있으니까 저는 애초에 이 보호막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일단은 이 보호막 너프안이 뭐냐면은 이제 한 번 맞출 때마다 35에서 다시 30으로 낮춘 다음에 이 보호막 줄어드는 속도를 지금 비트 줄어드는 속도랑 지금 줄어드는 속도의 중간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다음 한타 때는 다시 250의 피로 돌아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좀 이제 다음 한타 때도 시작했는데 제 피 왜 이렇게 많아 이런 식으로 사기로 평가를 받았었거든요. 그러니까 30으로 다시 너프를 한 다음에 보호막 줄어드는 속도를 조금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여기서 보호막에 대해서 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은, 둠피스트 보호막에 대해서는 너프는 맞는데 삭제는 안 돼요. 삭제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트레이서나 겐지는 멀리서 딜이 가능해요. 여기 이쯤에서도 딜 넣을 수 있고 막. 근데 둠피스트는 이게 멀리서 있어버리면 스킬도 안 맞고 철권포 맞추지도 못하고 멀어지면 또 데미지까지 약해지니까, 그래갖고 초근접 영웅이기 때문에 보호막을 넣어준 거거든요. 그냥 딱 이제 그냥 앞에 대놓고 붙어서 싸워라 그런 영웅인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보호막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둠피스트는. 그래갖고 보호막을 넣어준 건데, 사람들이 둠피스트 보호막 삭제해야 된다 이런 거는 저는 솔직히 그렇게 별로 좋게 보지는 못하는데, 솔직히 저는 너프까지는 맞는데 삭제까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마지막으로 스킬들인데, 사람들이 스킬 쿨이 짧다, 다 이동기다, CC기, 전부 다 CC기다 이런 식으로 말을 다 하시는데, 이게 둠피스트 특성상 어쩔 수가 없는 게, 일단은 스턴을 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철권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면 일단은 맞추기 어렵습니다. 어떠냐면은 만약에 아나가 이 좌우로만 이렇게 이렇게만 움직여도 둠피스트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맞출 수가 없어요. 사실상 그게 어쩔 수 없는 둠피 캐릭 특성인데, 그래갖고 이제 가까이 가서 스턴을 주고 그다음에 주 딜이 철권포 이런 캐릭인데, 일단은 CC기가 걸려야 하는 건 맞아요. CC기가 걸려야 하는 건 맞는데, 사람들이 사기라고 말한 이유는 쿨이 짧다는 거죠. 쿨이. 그리고 먼 거리를 이동해서 자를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스킬 쿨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 블리자드가 왜 너프를 쉽게 못하냐면 이 스킬 쿨을 조금만 움직여도, 조금만 바꿔도 플레이 방식이 확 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유튜브나 뭐 트위치 이런 거 보면은 둠피스트 랭커들 보면 막 이상한 길로 가거나 막 겁나 신기한 길 막 이런 거 가잖아요. 그게 다 전부 스킬 쿨이 계산이 돼갖고 하는 건데, 그게 스킬 쿨이 다른 게 1초라도 증가해버리면은 그런 게 다 싹 다 사라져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가뜩이나 얘는 이 슈퍼점프 이걸로 거의 한 70%는 먹고 가는 캐릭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라, 아마 이 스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뭐라 할 게 아니라 블리자드가 알아서 해주도록 놔둬야 돼요. 스킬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 할 수가 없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파헤쳐보고 개인적인 생각을 좀 알려드리고는 했는데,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거는 블리자드의 패치인 것 같아요. 블리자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저는 끝까지 둠피스트를 너프해야 된다거나 옹호를 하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블리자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둠피스트 너프할 때 위도우도 같이 너프해주세요, 형님들.